모두 타요. 구원방주에 올라타요. 예수만 믿으면 다 구원 얻어요. 우릴 부르는 하나님만 들어요. 어서 타요. 구원방주에 올라타요. 세상이 우릴 바보라 말해도 두려워 말아요. 파란 하늘 화창한 햇살에 아주 커다란 배를 산 위에 뚝딱뚝딱뚝 만들어요. 기쁨으로 순종해요. 큰 기쁨에 샘이 터지고 하늘의 창문이 열려도 키도 없고 돛도 없죠. 믿음으로 의지해요. 저 하늘에 걸어둔 약속의 무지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아름다운 사랑의 빛깔. 모두 타요. 구원방주에 올라타요. 예수만 믿으면 다 구원 얻어요. 우릴 부르는 하나님만 들어요. 어서 타요. 구원방주에 올라타요. 세상이 우릴 바보라 말해도 두려워 말아요. 저 하늘에 걸어둔 약속의 무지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아름다운 사랑의 빛깔. 모두 타요. 구원방주에 올라타요. 예수만 믿으면 다 구원 얻어요. 우릴 부르는 하나님만 들어요. 어서 타요. 구원방주에 올라타요. 세상이 우릴 바보라 말해도 두려워 말아요.
무섭게 쏟아지던 빗방울에 하나님 사랑 비추이니 말주노초 환한 예쁜 빛이 되었네. 구원의 기쁨 넘치네. 우리 모두 몰랐지만 하나님 사랑 비추이니 빨주노초 파남보 하나 되어 빛나네. 한 몸 이루게 하시네. 우리 모두 하나 되어 기뻐 찬양해. 서로 다른 소리 화음내어 외치네. 만유의 주 하나님 그 이름 높이네. 우리 모두 하나 되어 기뻐 찬양해. 서로 다른 소리 화음내어 외치네. 구원의 주 하나님 그 사랑 노래해 노래해. 무섭게 쏟아지던 빗방울에 하나님 사랑 비추이니 빨주노초 파남보 예쁜 빛이 되었네. 구원의 기쁨 넘치네. 우리 모두 몰랐지만 하나님 사랑 비추이니 빨주노초 파남보 하나 되어 빛나네. 한 몸 이루게 하시네. 우리 모두 하나 되어 기뻐 찬양해. 서로 다른 소리 화음내어 외치네. 만유의 주 하나님 그 이름 높이네. 우리 모두 하나 되어 기뻐 찬양해. 서로 다른 소리 화음내어 외치네. 구원의 주 하나님 그 사랑 노래해 노래해. 나는 하나님 뜻 의지하리. 나를 놀려도 괜찮아. 오히려 난 그들 위해 기도해. 쉬지 말고 기도해. 쉬지 말고 말씀 봐. 내게 주신 하나님 뜻 순종할 때 하나님이 일하시네. 기도 말씀 나의 일에 최선 다해. 눈에 보이는 변화 없지만 난 믿음으로 계속할 거야. 나는 하나님 뜻 의지하리. 나를 놀려도 괜찮아. 오히려 난 그들 위해 기도해. 쉬지 말고
기도해, 쉬지 말고 말씀 봐. 내게 주신 하나님 뜻 순종할 때 하나님이 일하시네. 기도, 말씀, 나의 일에 최선 다해. 눈에 보이는 변화 없지만 난 믿음으로 계속할 거야. 기도, 말씀, 나의 일에 최선 다해. 눈에 보이는 변화 없지만 난 믿음으로 계속할 거야.
좋아요, 좋아요, 교회 좋아요. 예수님이 머리 되신 교회 좋아요. 우린 예수님 신부 하나님 가족. 좋아요, 좋아요, 교회 좋아요. 교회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교회 좋아요. 예수님이 머리 되신 교회 좋아요. 우린 예수님 신부 하나님 가족. 좋아요, 좋아요, 교회 좋아요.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무더운 여름 건강하게 지내고 하나님과의 약속을 잊지 않고 예배의 자리에 앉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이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 하나님, 덥고 습한 날씨에 우리 친구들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내게 하시고 여름 성경학교 주제처럼 세상 속의 노아메이커스로 가디언즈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새롭게 시작되는 일주일도 늘 함께해 주실 것을 믿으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마태복음 6장 9절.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마태복음 6장 9절. 아멘.
<laughs> 어? 폴랄라, 그게 뭐야?
그래, 뭐길래 그렇게 소중하게 갖고 있는 거야?
사실 산타 할아버지한테 받고 싶은 선물 목록을 적어놨어. 이렇게 적어두면 내 마음을 아시고 선물을 주시지 않을까?
글쎄, 폴랄라. 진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는 분은 따로 있다고.
헉, 그분이 누군데?
마침 반짝반짝 성경책이 빛나고 있어. 우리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는 분이 누구인지 알아보자.
그러면 키맨 부르는 거 맞지? 얼른 불러보자. <laughs> 하나, 둘, 셋! 키맨!
안녕 얘들아. 얼른 와, 얼른. 오늘도 예수님이 말씀을 가르쳐 주신다고 하시거든. 오늘은 어떤 말씀을 가르쳐 주실까? 너무 궁금하다. 자, 얼른 예수님께 가보자.
필요한 것을 주시는 하나님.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기도에 대해 가르쳐 주셨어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여라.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들을 선물로 주시는 분이란다.
하나님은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꼭 필요한 것으로 응답하시는 분이에요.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걸을 때였어요. 광야에서 오랫동안 지내다 보니 배도 고프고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에게 불평했어요. 아, 배고파. 애굽에서는 그래도 고기와 빵을 배불리 먹을 수 있었는데 당신들이 우리를 광야로 끌어내어 우리가 다 굶어 죽기 직전입니다. 그러게 말이요. 약속하신 땅에는 대체 언제 도착하는 겁니까? 배고프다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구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고 힘들고 배고프다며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했어요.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먹을 것을 비처럼 내릴 것이다. 백성들이 날마다 나가서 그날 먹을 만큼만 거두어들이게 하여라.
하나님께서 배고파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날마다 먹을 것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녁에는 고기를 주시고 아침에는 빵을 주시어 배부르게 하실 것이요.
음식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근데 이 하얗고 서리같이 생긴 것은 무슨 음식이지?
이 음식은 하나님께서 당신들에게 먹으라고 주신 양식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길 각자 먹을 만큼씩만 가져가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가져간 양식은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고 오늘 다 먹으십시오.
여기서 잠깐! It's Kimen time! 얘들아, 이 음식의 이름을 알고 있니? 바로 만나야. 만나는 흰색의 달콤한 튀긴 과자 같은 맛이었대. 어떤 맛일지 함께 상상해볼까? 맛있겠는걸? 자, 그럼 만나를 본 백성들은 어떻게 했을지 말씀을 계속 들어볼까?
백성들은 기뻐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음식을 가져갔어요. 이 음식의 이름은 만나예요. 백성들은 하나님이 주신 만나를 맛있게 먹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아침까지 만나를 남겨두었어요. 아침까지 둔 만나는 모두 썩어버렸어요.
오늘 양식은 남겨두지 말라고 했지 않습니까? 이 양식은 하나님이 매일 주실 것이니 하루에 먹을 양만큼만 가져가시오.
하나님이 주시는 음식은 이스라엘이 광야를 걷는 40년 동안 매일매일 이어졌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음식으로 더 이상 배고프지 않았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날마다 먹을 양식을 주시는 분이란다.
예수님께서 기도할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가장 잘 아시고 선물로 주시는 분임을 믿고 기도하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앞으로 나에게 필요한 것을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께 항상 기도할 거야.
나도 매일 필요한 것을 기쁨으로 하나님께 말씀드릴 거야.
나도, 나도. 나는 지금 바로 기도해야지.
그것도 좋지만 그 전에 우리 말씀 더 들어보자. 예꼬클럽 친구들, 말씀 들을 준비 됐지? 말씀 준비송을 부르고 전도사님이나 선생님을 크게 불러보자.
하나, 둘, 셋. 두 눈은 반짝반짝, 두 귀는 쫑긋쫑긋, 두 손은 무릎 위에, 입술은 씩씩. 즐거운 말씀 시간 들을 준비됐나요? 함께 불러봐요.
친구들 모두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올 때 아침밥 든든하게 먹고 나왔나요? 사모님은 든든하게 먹고 나왔어요. 오늘 우리 친구들이 아침으로 먹은 밥과 반찬에 나온 야채, 과일, 고기들은 누가 주신 걸까요? 물론 부모님이 만들어 주셨죠. 하지만 이 모든 것은 때에 맞게 알맞은 비를 내려주시고 바람이 불게 하시고 따뜻한 햇볕을 하나님께서 쐬어주셨기 때문에 모두 무럭무럭 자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양식이지요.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양식을 먹은 우리처럼 아주 오래전 이스라엘 백성들도 먹을 것 하나 없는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아침 저녁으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셔서 배가 고프지 않았대요. 물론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에요.
애굽을 나와 가나안으로 가기 위해 광야를 걸어가던 이스라엘 백성. 배도 너무 고프고 너무너무 힘들었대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을 이집트에서 구해주신 하나님께 원망하기 시작했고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모세에게 불평불만을 늘어놓기 시작했어요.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였던 것 우리 친구들 기억하나요? 모세의 이야기를 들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날마다 먹을 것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셨죠. 하나님께서는 음식은 사람의 수대로 그날 먹을 만큼만 가져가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 이후로 무려 40년 동안이나 아침에는 만나를, 저녁에는 메추라기를 내려주셨답니다. 친구들, 오늘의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들로 채워주신답니다. 우리의 몸을 위한 양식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위한 양식까지도 하나님은 채워주세요. 우리에게 용기와 힘이 필요할 때, 그리고 따뜻한 사랑이 필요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필요한 마음들을 우리에게 꼭꼭 채워주신답니다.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한 것을 미리 모두 다 알고 계시지만 그래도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해야 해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에, 이 세상의 주인이시라는 것을 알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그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이죠. 이 세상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고 기억하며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멋진 만수교회 친구들이 되기로 약속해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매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날마다 기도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기도할 때마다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가득 누릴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양해. 내 작은 입술을 모아 내 작은 정성을 모아 내 작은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고백하는 말, 감사해요 요 요 하나님 사랑해요 요 요 하나님 언제나 언제나 고백 드릴래요. 감사해요 요 요 하나님 사랑해요 요 요 하나님 언제나 언제나 고백 드릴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